지방소멸을 막기 위해 시행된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된 지 어느덧 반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시행 초기에 비하면 관심과 참여가 시들해지고 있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고향사랑기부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높일 전략이 요구됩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 육 개월을 넘어서면서 국민적 관심과 참여도를 높일 전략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향기부제는 거주지가 아닌 지방자치단체에 십만 원을 기부하면 세액공제와 삼만 원 상당의 답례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시행 초기 각계각층의 유명인이 자신의 고향에 적극적으로 기부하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고향사랑기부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주춤해지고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한국언론진흥재단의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으로 조사한 결과 고향사랑기부제 관련 뉴스는 올해 일월 오백육십여 건에 달했지만 오월에는 백사십오 건에 그쳤습니다. 이에 국민들이 고향사랑기부제를 제대로 인지할 수 있도록 홍보가 이뤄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행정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제도 인지 여부에 따라 기부 참여 의사가 최대 삼 점 삼칠 배 차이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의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답례품입니다. 기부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답례품을 선정할수록 기부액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지자체들은 농축산물이나 지역 상품권에 머무르지 않고 관광지와 연계한 체험형 상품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답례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의 취지는 물론 기부에 따른 혜택이 잘 알려지지 않아 기부 확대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같은 문제를 개선하려면 개별 전화나 서신 등 다양한 홍보수단을 동원해야 하지만 관련 규제에 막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기부자 모집을 위해선 홍보 방법과 관련된 규제를 풀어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관련 법상 향우회와 동창회 등 개별 접촉을 통한 홍보는 금지돼 있습니다. 행사나 언론 등을 통한 간접적인 홍보만으로 관심을 끌기가 쉽지 않다는 점에서 규제 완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부 주체를 개인으로 한정하고 법인이나 단체의 참여를 막는 것도 한계로 지목됩니다.
홍보 방식, 기부 주체, 기부 한도 등 규제가 많아 활성화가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 고향사랑기부제 시행 과정에서 제기된 여러 문제를 취합하여 제이십이 대 국회 출범 후 본격적인 제도 개선에 나서야 합니다.
고향사랑기부의 지속적인 확대를 위한 전형적인 제도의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엔비에스 김현정입니다.